자, 우리가 차원세계라는 것은 의식의 높이에요. 가장 고귀한 생각으로 머무는 게 우리가 완성자들이 사는 세계라고 보는 거예요. 천층 만층이라는 것은 의식의 층에 생각하는 힘의 깊이와 높이가 다름을 뜻하는 거예요. 자, 의식의 층이 차원세계예요. 자, 부처님이나 예수님 같은 분들은 우리가 완성된 에너지 층에서 그 의식을 인간 육신의 옷을 입으려면 망각할 수밖에 없어요. 누구든지. 자, 인간 육신은 단백질이라는 에너지 분자 구조의 에너지 장을 옷으로 입게 된단 말이에요. 자, 세포 분해를 통해서 자, 어머니의 자궁 속에서 10개월 동안에 자, 세포 분해를 통해서 자라게 된단 말이에요. 이 육신의 옷을 입게 돼. 자기가 누구인지를 잊어먹게 돼. 자, 가장 고차원적인에서는 초월의식이 존재하는 거예요. 초월의식이. 이건 순수한 영의 세계 때문에 자기 자신이 누구인지를 완벽하게 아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는 이 차원세계가 달리하면 될수록 의식의 층이 자기가 망각하는 깊이에 따라 틀린 거예요. 가장 저차원이 뭐냐? 악마. 악마라고 인간이 이름 붙여놓은 거예요. 하나님을 완전히 잊어먹어서 자기 자신이 완전히 누구인지 모를 때는 인간은 자, 600만 원을 죽일 수 있고 세계대전을 얼마든지 일으켜서 핵전쟁을 일으킬 수 있으며 인간이 가장 잔혹한 짓을 서슴없이 한단 말이야. 살아있는 악마들이 인간의 내면 속에 있단 말이지. 자, 그러나 이건 가장 저차원적인 에너지장이고 가장 고차원적인 가장 순수한 사랑도 있는 거야. 이게 이원성이 내 몸의 세포 속에 출렁거리고 있는단 말이야. 이거를 망각을 통해서 잊어먹게 된단 말이지. 자, 잊어먹는다는 것은 새롭게 재구성할 수 있는 거야. 끊임없는 망각의 늪에 우리가 왜 육신을 갖고 이 단백질의 옷을 입어서 영혼을 망각하고 이렇게 고통스럽게 살면서 무엇을 하는가를 잘 봐야 돼요. 자, 저도 이 깨어남의 과정에서 이 고통스럽고 힘들게 이 육신의 옷을 입고 왜 내가 살아야 되는 이유를 몰라서 엄청난 방황의 세월을 보내는 거란 말이에요. 누구든지.
응? 자, 사람들이 가슴을 끼워서 딱 들어올리면 뭐냐? 이 육신의 옷을 입고 힘들다, 고통스럽다라는 삶의 하소연을 너무나 많이 한단 말이죠. 근데 이 육신의 옷을 입고 힘들다, 고통스럽다라는 과정을 거쳐서 윤회 전생을 계속 한단 말이에요. 거기서 뭐를 하는가 이거요. 어? 자, 우리는 망각을 통해서 나 자신을 재구성한다는 것을 우주적인 창조의 기회로 봐야 되는데 이것을 제대로 가르치지 못했단 말이에요. 자, 인간은 육신의 옷을 입고 무엇을 구성하는가? 희노애락 5, 6, 7정을 새롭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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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업로드를 계속 해나가는 과정이라는 거예요. 자, 인간은 태어난 이상 고통을 피할 길이 없어요. 생로병사를 피할 길이 없다고. 부처님도 그랬고 예수님도 그랬고. 자, 한 번 태어날 때마다 인간은 희노애락을 쓰는 패턴을 달리할 수 있어요. 5, 6, 7정을 쓰는 패턴을 달리할 수 있고, 이 패턴을 통해서 우주의 창조력의 다양성을 계속 재구성하는 일을 하나님이 이 육신의 옷을 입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망각하기 때문에 업로드를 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기는 거지, 이 모든 것을 기억해놨다면 다시 할 일이 없는 거예요. 자, 우주는 모든 영혼이 재구성을 끝내는데 다시 우주 전체적인 축소하는 일이 생길 거예요. 언젠가는. 그거 언젠가는 아무도 몰라. 자, 인간 육신을 가지고 희노애락 5, 6, 7정을 새롭게 재구성하면서 뭐를 터득하냐? 조화와 균형을 터득할 때까지는 이 육신의 옷을 벗을 수 없는 게 아니라 자기가 인위적으로 가장 고차원적인 의식을 갖고 이 차원 세계로 다시 윤회한다는 거야. 근데 죽음을 통해서 우리는 정비를 하는 거예요. 정비를 해서 내가 구성하지 못했고 조화 균형을 터득하지 못한 부분을 스토리를 다시 짜가지고 육화해서 다시 체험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육신은 체험하는 거예요. 그리고 느끼는 거예요. 육신의 개념은 체험하고 느껴서 다시 업로드를 해서 승화된 느낌을 가지고 재구세계에서 영혼세계로 들어가는 거란 말이야. 영혼의 세계에 들어가면 개념을 정리를 해. 근데 개념을 정리를 하는데 아직 느끼지를 못했어. 그러면 다시 육화하는 거야. 자, 육화에서 체험하고 개념 정리를 해서 강렬한 느낌을 통해서 내가 명확하게 이것을 알 때까지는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의 수많은 역학을 살인자, 자, 노역자, 지배자, 인간이 할 수 있는 모든 일을 다 해볼 수 있는 경험 정보가 누적된 게 늙은 영혼이에요.
자, 젊은 영혼은 아직 삶의 다양성을 경험하지 못한 영혼이란 말이야. 이 영혼이 나이 들었다는 말이야. 많은 경험이 성숙했다는 거예요. 그러면 많은 경험이 성숙한 영혼들은 집으로 돌아가기를 갈망한단 말이야. 우리 같은 영혼은 이 물질적인 세속적인 이 욕망의 바다에서 너무나 많이 살아봤기 때문에 이게 부질없음을 너무나 잘 알기 때문에 이제 지구에서 삶을 종결하려고 하는 거예요. 짐 싸가지고 하나님 곁으로 돌아가서 다른 차원의 세계에 차원 상승을 하려고 하는 게 우리 같은 영혼이에요. 어? 차원 상승한다는 것은 자, 3차원 육신을 가지고 체험과 경험을 통해서 4차원은 어떻게 그 4차원의 경험 정보를 성숙을 하든지 아니면 한과 집착을 의식작용을 풀지 못해서 3차원과 4차원을 3차원은 삶, 4차원은 죽음이라. 삶과 죽음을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수백 번의 경험 정보가 누적되면 어떻게 늙은 영으로서 철이 든단 말이야. 철이 든다면 우주 섭리에 돌아가는 원리를 알고 싶은 거란 말이야. 영혼의 귀소 본능 따라. 그래서 그 영혼이 집으로 돌아가는 길을 강력히 갈망하는 영혼들이 지구상에 많이 태어나 있단 말이야, 지금. 그래서 그 영혼들이 가슴을 깨우면은 집으로 돌아가기를 그렇게 갈망하는 영혼들이 가슴만 깨우면 하나같이 대성통곡하고 울면서 집으로 돌아가고 싶어하는 에너지장을, 영적인 갈망을 들어올린단 말이야. 자, 이런 영혼들은 물질계의 삶에 인연이 별로 없어요. 그리고 부와 명예와 권력을 크게 추구하지도 않고, 이런 영혼들은 오직 영적인 삶을 통해서 모든 것을 귀천, 하늘로 돌아가고자 하는 강력한 영혼의 바람을 깨워서 자기 육신의 삶을 마무리해서 하나님 곁으로 돌아가려고 하는 거란 말이에요. 그게 내면에 성숙된 영혼들이 하는 거예요. 늙은 영혼들이 하는 거라고. 자, 늙은 영혼이라는 것은 삶과 죽음을 통해서 이 육신의 육화된 경험 정보의 희노애락 오육칠정을 너무 많이 써서 이게 동글게 동글게 뭉칠 경험 정보를 자기 성찰 능력이 어느 정도 있는 영혼을 얘기하는 거예요. 자기 성찰 능력이 개발된 영혼만이 자기 삶을 숙고한단 말이지. 숙고해서 모든 편견과 오만과 자만과 교만과 인간이 갖고 있는 에고와 까르마를 내려놓을 수 있는 근기로 변한다는 거야.
젊은 영혼은 절대 근기가 높을 수가 없어요. 오직 늙은 영혼들만이 삶의 경험 정보를 가지고 이 물질계의 덧없음을 아는 게 아니라 물질계에서 성숙한 과정을 거쳐서 집으로 돌아가는 여정을 밝히는 것뿐이에요. 그게 자, 좋은 영성서적, 신과 나눈 이야기 책이라든지 람타라든지 내 안에 나라든지, 그리고 에카르트 톨레의 삶으로 다시 떠오르라든지 의식혁명을 하든지 지금 이 순간을 살아라든지, 이런 아주 영적인 정보가 고급 정보가 많이 담겨있는 이런 책을 탐구하는 사람, 그리고 삶과 죽음이 무엇인지 알고 싶어하는 사람, 그리고 현실에서 하는 일이 정말 지지리가 안 되는 사람들, 물질계에서 공부는 열심히 하고 사회적으로 성공도 안 되고 지질이 마음고생을 많이 한 사람, 이런 사람은 전부 자기 내면 세계를 보라고 자기가 스스로 설정해 놓은 걸 모르는 것뿐이에요. 이런 사람은 마음 공부를 통해서 영적인 각성을 통해서 집으로 돌아가는 길을 밝혀야지만이 그 영혼이 이 육한 육신의 옷을 입어가지고 집으로 가려고 하는 여정을 드러낸단 말이지. 때문에 삶과 죽음을 통해서 오랜 경험 정보를 마무리하는 과정이 영혼의 성장을 통해서 집으로 돌아가서 차원 세계를 달리하는 의식의 질량이 높은 영혼으로 거듭나는 게 인간 영혼의 성숙 과정입니다.